일반 논갈이하고는 틀리게 아주 깊게 파놨어요. 이 깊이가 보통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 그러더라고요.
기존의 이제 표면 살포법을 개선해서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에 환원층에 주니까 비료가 훨씬 이용 효율이 높고 흡수율이 높고 해서 손실도 적고 그렇습니다. 비료가 이제 그 쟁기가 지나가면서 그 공간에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깊이에 떨어지도록 이렇게 만들어.
음. 그냥 줄로 이렇게 다 떨어지는 거예요. 그 뭐 센, 음, 줄.
그러니까 줄뿌림 비슷하죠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로타리를 치고 이십오, 삼십 센티미터 들어가고 물을 잡으면 이 산소를 못 만나요. 산소를 만나서 바뀌는 거거든요. 질소가. 질산이 만들어지는 질산이 물이 잘 흘러내려가요. 질산이 모든 문제점의 시발점인데 그 질산이 줄어들어요. 이게. 암모니아가 질소 성분의 십사 퍼센트가 가스로 나가는데 이걸 막아놓으니까 십사 퍼센트 질소비를 더 준 셈이 되는 거죠.
음.
그만큼 절약이 되는 거죠. 절약이 되고 환경에도 이제 그 악영향을 안 줘요. 이게 짙은 이제 검정색 계열로 되면 이게 산소를 못 만나서 이래요. 이제 밭의 겉에 흙은 이제 조금 연한 색인데 이 땅속 흙으로 갈수록 이게 검어요.
어, 예. 저 거, 검은, 저 검은색 띄는 거.
예, 이게 환원 상태라고 그래요. 산소를 못 만나서.
음,
여기는 산소가 없는 조건이에요. 여기서 이제 물을 잡아두면 그냥 식물의 뿌리가 다 흡수할 때까지 변하질 않아요.
음. 그래서 검은 거예요.
이, 이 환원층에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.
음, 예, 예.
비료가. 여기에 주면은 환원 상태이기 때문에 산소를 못 만나서 산화 반응이 안 일어나서 질산 형성이 안 되고 날아가지 못해요. 음, 장마철에 물이 비가 많이 오면 그때 에, 강우 유출수에 의해서 비료가 녹아 나가는데, 그래서 이제 올해는 밭에 경사지 밭을 조성해 가지고 이제 그 에, 비료 성분이 나가는 것까지 저희가 조사를 할 예정입니다.
음, 음. 그러면은 이게 논에만 하는 게 아니라 밭에도 하고 다 하는 거네요.
예, 예. 밭에도 다.
농작물 심는데 다.
예, 예, 예. 그래서 이제 논뿐이 아니라 논에는 물 대기 전에 에, 이, 삼월 달 좀 이른 봄에 쟁기질 할 때 그때 동시에 비료를 밑거름을 따로 별도의 농작업 추가 없이, 예, 오히려 농작업을 비료 살포기로 표면에 뿌리는 작업이 생략되는 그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.
봄에 갈이를 하잖아요.
네.
그때 비료를 같이 투입하면은, 에, 비료 살포 작업이 생략.
아예 깊이 넣어 놓으니까.
예, 예, 예. 어, 농업인들이 자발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 되길 전 바라고 있고요.
음.
그렇게 해가지고 좀 저탄소 농업에도 좀 보탬이 되고, 어, 노동력 절감, 수량 증가에 의한 뭐 소득 증가 이런 것도 좀 같이 효과가 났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 음.